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데키스트의 이목한 팀장입니다. 저희 라디오노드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라디오노드 제품은 어, 산업용 유무선 데이터 logger 장비로서 저희 장비를 실시간으로 연동시키는 어, 인터넷 기술을 이용, 이용 가능하시고요. 실시간 연동된 데이터를 사용자가 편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웹 서비스로 데이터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장비 특징으로는요, 저희 클라우드 서비스랑 연동이 돼서 사용자가 직접 스마트폰이나 피씨를 이용해서 실시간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어, 상황에 따라서 어, 사용자가 설정된 그 임계치 범위로 만약 데이터가 뭐 이탈을 하게 된다면은 사용자 핸드폰을 문자 메시지나 전화 알람 메시지로 이제 보고를 해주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존 어, 데이터 logger 시장에서 저희 어, 라디오노드 제품이 더 많이 더 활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